아니 무슨 눈이 이렇게 와? 아 귀여워요. 그러니까 <laughs> 찰리야, 오늘 산책하려면 찰리 신발 신고 산책해야 돼. 춥지는 않은데 눈이 너무 많이 와. 또 염화칼슘의 공격이 시작됐어. 바닥 보니까 장난 아니야. 어떡하지? 응? 집에서 그냥 군고구마나 쪄먹을까? 찰리야? 심각해 왜? 봐, 눈 오는 거 봐. 장난 아니지. 아니야! 그 왜 너 일어나면 안 돼. 앉아. 안 돼. 안 돼, 이거. 화가 났어? 화 좀 삼켜. 성격 좀 고쳐. 어? 은근히 성격이 급해. 뜻대로 안 되면 막. 그러면 안 돼. 그렇게 온화하게 생겨가지고 은근히 성격이 급해요, 우리 찰리가. 나 닮았어? <laughs> 나 닮아서 그런가 보다. 내가 또 누나 성격이 급하지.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, 찰리야? 그래도? 많이 온화해졌는데 내가? 아니야? 착각하는 거야? <laughs> 찰리 내 말 듣고 있니?
500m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
시속 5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눈 와서 어떡하냐? 아, 우리 찰리 오늘 진짜 산책 많이 해주려고 그랬는데. 그치? 날씨도 풀리고. 찰리 네가 봐봐. 눈이 엄청 슬퍼. 찰리야, 걱정하지 마. 신발 신고 나오자. 근데 오전에는 안 되겠다. 오후에 상황 봐서 나와야 될 것 같아. 괜찮겠어?